역대하 20장 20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대표로 봉독해 올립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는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사밧의 그 유다 군대가 나라를 쳐들어온 모압과 암몬 그리고 에돔의 연합군을 상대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한 나라와 나라끼리 싸우는 것도 버거운 일인데 세계의 국가와 싸워야 한다는 사실은 너무나 어려운 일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여호사밧의 군대는 싸우지도 않았습니다. 군대가 나아가긴 했지만 그 제일 앞에 앞장서는 사람들은 노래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노래하는 자들이 거룩한 예복을 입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암몬과 모압 사람들이 에돔 사람들을 치고요. 또 그 뒤로는 서로 쳐 죽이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실제로 그들 사이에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그들이 서로 다투고 죽였는지를 정확하게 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원인만은 아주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바로 찬양할 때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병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이렇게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거둔 전리품들이 그걸 모으는 것만 해도 사흘간에 이 사흘을 거두어도 남을 정도로 이들이 이 전리품을 많이 거뒀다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호사밧의 그리고 그 군대의 그 큰 승리의 비결, 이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여호사밧 군대가 승리한 비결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한 것 때문입니다. 사실 여호사밧은 전쟁에 임하기 전에 매우 두려워했었습니다. 자기들의 세력보다 3배나 강한 적들을 대해야 한다는 것은 정말로 쉽지가 않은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온 유다 사람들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회중 앞에 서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하되 바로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를 하며 또 성전을 세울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구해주시겠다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라는 그 약속을 언급하며 그것을 이루어달라라고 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시고 그의 입술을 통해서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 이것을 말씀하시며 승리를 이루어 주실 것을 약속한 것입니다. 자, 여호사밧의 군대가 승리한 두 번째 비결, 그것은 바로 순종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16절, 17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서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자, 하나님께서는요, 유다 군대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싸울 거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대열을 지어 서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시는지를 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싸울 준비보다는 찬양하면서 나아갈 계획을 세운 거예요. 이스라엘의 역사들을 볼 때에 전쟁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투를 지휘하셨습니다. 여리고성은 어땠습니까? 매일매일 하루에 한 바퀴, 그리고 마지막 날은 7바퀴 빙글빙글 돌게 하고 소리 지르게 했더니 성벽이 무너지게 했습니다. 아이성에서는 어땠습니까? 아이성에서는요, 이 적들을 유인해가지고 이 매복하였던 사람들이 아이성을 들어가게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도 이런저런 작전들을 가르치셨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전쟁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전쟁에 임할 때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전략은 가지각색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연합군에 대한 전투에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전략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냥 지켜봐라 였습니다. 그냥 그들에게 진을 쳐라, 매복을 해라, 이것도 아니고요. 이번 전략은 지켜봐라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사밧은 그냥 하나님의 싸움을 보러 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여호사밧은 순종한 것입니다.
사실 이런 순종에는 엄청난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적들은 현실적으로 너무나 많은 숫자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호사밧도 그 노래하며 행진하는 백성들에게 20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그렇습니다. 그들의 순종하는 길은 두렵지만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견고히 서기를 결단하면서 그 길에 형통함이 있음을 백성들에게 호소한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이 여호사밧의 승리의 비결은 바로 감사함이었습니다. 자, 이들은 군대가 행진을 할 때에 그들의 찬양을 했는데요. 그 찬양의 주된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였습니다. 여기서 이 인자함이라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종종 들어보셨을 단어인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풍성하게 먹이심, 풍성한 사랑, 풍성한 자비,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 헤세드라고 표현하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풍성하게 사랑을 베푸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베풀어 주신 승리와 구원, 그리고 그것을 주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자, 이렇게 여호사밧은 어려울 때에 하나님을 의지했고요. 또 하나님께 순종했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나아갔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모든 승리의 비결들이 있게 한 근본적인 원인을 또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이요. 여호사밧은 그 죽을 위기 속에서도 자기와 유다 민족을 구하실 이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당시에 여호사밧에게는 수많은 이 주변에 이 다른 이방신들이 있었고요. 또 다른 많은 이방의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사밧은 그 많은 이방신들을 선택할 수도 있었고요. 아니면 다른 민족들에게 가가지고 우리를 구해주세요라고 호소할 수도 있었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다른 선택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는 솔로몬 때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그 약속, 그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다른 많은 것들 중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또한 군인들 앞에서 찬양대를 앞세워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은 싸울 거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떻게 그것을 그대로 허술하게 그냥 찬양대를 앞에 세우고 보낼 수 있습니까? 적들이 화살이라도 쏘면 어떡하려고요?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이에요. 그렇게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사밧은 또한 그 찬양의 내용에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찬양했습니다. 전쟁은 시작하지도 않았는데요. 벌써 그렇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찬양할 수 있었던 이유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여호사밧의 승리의 비결, 하나님을 의지함, 하나님께 순종함, 하나님께 감사함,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믿는 것은 오늘날 영적인 전쟁을 수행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들 앞에서 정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방법들에 손을 대고 싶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거기에 불순종하고 싶은 유혹이 있고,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나의 능력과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의 능력, 그리고 내 재력에 감사하고 싶을 때가 많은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보다는 당장 내 눈앞에서의 문제들이 너무 큰 것 같고, 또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에 역시 세상적인 방법들이 최고라고 그렇게 계속해서 경험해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만난 여러 가지 문제들, 여러 사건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겪게 하시는 영적인 전쟁들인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 이런 영적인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 주관자인 악한 사탄 마귀를 어떻게 이기시는지 보여주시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영적인 전쟁에서 오늘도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경험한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그런 선배들의 경험처럼 확실한 증거들이 우리들에게 많이 있어요. 성경이 그렇게 증거를 하고 역사가 그것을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믿음의 증거들, 수많은 증거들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알고 우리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결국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를 모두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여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날마다 맛보시는 하나님의 용맹한 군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매일의 삶은 영적인 전쟁일 것인데 오늘도 이 영적인 전쟁에 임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들이 되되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의 앞에서 우리를 응원하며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를 잘 완주하기를 또 바라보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믿는 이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영적인 전쟁들, 결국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더욱더 가르치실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 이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은 주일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께 구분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